향수. 어. 옷을 보시면 지금 거의 구십팔 퍼센트 할인하는 자켓들이 진열되어 있어요. 약간 요거 시착해볼 거고.
언니 뭐해?
어? 야, 근데 이건 언니가 산 거 아니야?
아, 내 거야 진짜. 아,
이거 언니가 산 거잖아.
언니 그거 내 거야.
아, 알았어. 네, 종료할게요. 네.
이거?
어, 그런 거. 아니, 그 뒤에 거.
이거?
네, 일거리입니다. 감자에 있는 눈을 따는 거예요. 여기는 제 새참 붕어빵 선생님이십니다. 근데 이거 약간 F에 데피면 더 맛있겠다. 이때가 제일 힘든 거 알지? 조금 남았을 때. 이럴 때는 이렇게 각도를 사실 이용을 해주셔야 되셔서 여기를 이렇게 연마를 하셨다? 뒤집어. 이렇게. 엄마표 갈비찜. 새우 투하.
간장도 괜찮죠?
이번 본가마트에서 이제 구매한 상품 어, 같이 좀 리뷰를 할게요. 일단 요거는 캐시미어 원단 네이비색 니트 그리고 긴팔이세요. 음.
음, 괜찮.
너무 딱 붙지 않아서 그냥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색상과 질감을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요거는 목도리.
어, 제 네일이랑 되게.
이거는 니트 네일 했대요, 동생이. 이거는 색감을 요렇게 가져가 봤고 요렇게 두 개로. 엄마표 갈비 가져갈 거고, 피스타치오 크림 모찌파이 세 개 가져갈 거고요.
이거. 아니야.
간식은 요렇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갖고 와서 먹고 나중에.
요거로 챙겨갈 거예요. 이번 본가마트 식재료 부문.
어, 이게
피스타치오 크림 모찌 파이를 먹어보겠습니다. 음! 엄청 달아. 엄청 달면서
되게 잘 만드셨는데?
음, 진짜 부드러워.
음.
진짜 장조림 막
음.
있어. 정전기의 계절. 폭포 오기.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음, 여기도 많이 좋아.
음.
어, 신기.
대박. 요렇게.
음.
역시도 인, 인스타 하세요?
저요, 인스타 해요. 네.
좋아하네, 둘이.
인친해야겠네요.
네.
인친해야겠네요.
네.
이것도 제가 이쪽에 놔드릴게요.
음, 대박.
음, 어우.
열심히 일어를 공부 중인 허주를.
잘 지내는 거니까.
과연 어떤 팀을 연하팀으로 할지.
연어팀이요?
<laughs>